현재 로스트아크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이제 좌우로 넓기 때문에 안 보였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게 돼요, 지금 맵에서. 일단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굉장히 부드럽다라는 거죠. 대부분의 이 점 오 케이, 그러니까 사 케이와 이 케이 중간 이 점 오 케이 모델들은 육십 헤르츠죠. 근데 이 녀석은 와이드에 울트라 와이드에 이 점 오 케이인데도 백사십사 헤르츠, 어, 백사십사 헤르츠라는 거. 거기다가 지금, 어, G싱크를 지금 켜놓은 상태예요. 지금 내장된 스피커가, 어, 이제 스테레오로 지금 출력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와우. 그래픽카드, 어, 지티엑스 일육육공이나 일공육공, 어, 요 정도 쓰시는 분들은 아마도, 어이, 뭐야. 어, 요 모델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그래픽카드 성능 기반의, 어, 해상도가 관여가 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제 사 케이를 원하신다면, 어, 그래픽카드를 이제 굉장히 좀 좋은 걸 쓰셔야 되는데, 어, 이렇게 이제 이 점 오 케이 정도면, 어, 그래픽카드 지티엑스 일공육공, 어, 요 정도나 지티엑스 일육육공 요 정도 이제 쓰시면 충분합니다. 지금 그래픽카드 지티엑스 일공칠공 파운더스 에디션이에요. 근데 굉장히 부드럽죠, 화면 자체가. 와. 더군다나 지금 사백 씨디, 어, 사백 씨디 지금 밝기도라서 지금 밝기 자체가 지금 팔십 퍼센트밖에 하지 않았는데도 되게 화사하고 굉장히 밝아요. 아무래도 이 녀석이 이제 에이치디알 지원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밝기도를 굉장히 많이 튜닝을 해서 출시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스피커도 빵빵하죠? 와. 그리고 이제 이 녀석은 일반 화면 모델인데, 일반 화면, 그러니까 무결점 모델이 아니에요. 근데도 불량화소가 없어요. 깔끔합니다. 빛샘도 거의 티나지 않고.
어, 이 녀석의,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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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 녀석, 요 녀석이 이제 스펙을 정리해보면 삼십사 인치, 어, 이제 curved, 천오백 알 curved에, 그리고 사사공 곱하기 일사사공, 그러니까 이 점 오 케이죠. 이 점 오 케이 화면에, 그리고 g싱크 지원, 물론 프리싱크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어, crosshair, 어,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crosshair 다양한 모드를 지원하고 있고요. 그죠? 그리고 피아이피, 피비피, 피아이피와 피비피를 동시 지원하기 때문에 피비피, dual 화면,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와 디피 포트 아무렇게나 mix해서 써도 피비피가 지원합니다. 그리고 피아이피, 작은 화면을 띄워서 티비 채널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역을 제공합니다.